혹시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아요. 미칠 것 같아요, 지금. 행복해요.
왜 이런 만행을 저질렀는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는 조그만한 초코 그 미니 피규어 갖고 싶었어요.
네.
하코즈 벨즈 미니 피규어가 갖고 싶었어요.
에...
근데 처음에 뽑았는데 안 나온 거야.
<laughs>
피규어가 나오긴 했는데 안 나왔어. 아, 아쉽다. 그럼 한 번 더 할까? 6장이나 남았는데 한 번 더 하면 한 개쯤은 나오지 않을까 하고 뽑았는데 갑자기 이게 나왔다고.
1등상이죠?
1등.
거의.
아, 1등이 좀 많긴 한데 아무튼 1등이긴 하잖아. 제일 크잖아.
직원분의 비웃음과 함께.
그러니까 직원분도 얼마나 짜증났어요. 처음 들었을 때 왜 잼민이들 들어와가지고 아 진짜 피곤하게 시끄럽겠다.
아, 말 못 걸겠어.
아 진짜. 그러니까 옆에서 막 나 먹겠다 어떡해 어떡해 하고 싶은데 이러면서 막 걔 답답했을 텐데 아 네 드디어 하니까 아 홀로라이브 막 이러면서 아 개찐따 또 왔네 하고 이러면서 했는데 네 카드 받아주세요.
에이, 복귀해야 되는데. 홀로라이브 뽑을래요. 이러면서. 근데 저 새끼 또 쓰네. 호구 새끼 다 했는데.
했는데 갑자기 빵 어? 아 뭐지? 머리까지 어? <laughs>
근데 너 별로 기뻐하지도 않았잖아, 당시.
맞아. 그러니까 진짜 기분이 뭐라 해야 되지? 내가 만약에
근데 이 방이 어디다 줄 건데.
그러니까 나 지금 포스터 달려고 이 자리를 진짜 예쁘긴 한데 이쁘기만 해.
응, 이쁘다.
어떡하지? 엄마가 보면
근데 너 어차피 방에 굿즈 많으니까. 너 이런 거 좋아하신 거 어머니 다 알고.
엄마 뭐 이거 얼마짜리 하는데 엄마 이거 13,000원이야.
<laughs> 13,000원 생각 진짜 해자야. 아까 그 개짜만한 것도 막 5,000원 이랬는데.
맞아.
5,500원 나왔는데 내가
요즘 종이로 나오면 되게 비싸.
그냥 솔직히
그 10,000원에 이거 카드 5장 들어있는 것도 있고. 생각해보면 되게 회사야. 근데 미치겠네?
어떻게 할 거냐고. 근데 어디다 둘 곳은 있지?
있지? 어. 내 방 생각보다 넓어.
아니 굿즈로 꽉 차있던데 저번에 봤을 때.
아니야. 그거 식탁이야.
<clears throat> 아, 뭐 아파.
야, 근데 진짜 기쁘다. 근데 기분이 묘해, 이게.
<laughs> 그러겠죠 아무래도.
막 엄청 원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 1등 기대도 안 했단 말이야. 별로 안 남아있더라고.
솔직히 1등을 하기가 어렵지.
근데 아무리 좀 열 몇 개가 있었더라도 1등이 5개밖에 안 남아있었잖아.
응.
봤을 때.
네.
그러니까.
<laughs> 솔직히 쪽팔려 지금.
<laughs> 나도 되게 지금 되게 그냥
아니 그러니까 이게 조그만 요만큼이나 작았으면은 가릴 수 있단 말이야.
야, 그냥 딱 이 정도만 됐으면 그냥 이렇게 하면 하는데 옆으로 다 보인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너 너무 수상해 지금.
그리고 이미 여기로 다 보여.
개수상해.
어쩔 수 없지 뭐.
영준은 떠났어.
내가 쓰는 건데 어떡해. 내 돈인데.
야, 떠난 영준이에게 한마디 해줘.
영준아, 보고 있어? 나 이거 뽑았어.
우리 성공했어.
나 진짜 성공했다. 복권 당첨됐다?
<laughs> 당첨이긴 함.
<laughs>
아, 영준이 먼저 가지 않았어.
아, 오늘 그냥 복권 살걸.
했는데. 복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 그냥 오늘 복권 사자.
야, 지금이라도 가라. 아, 이문 다 썼다. 망할 듯.
야, 오늘 내가 역사 찍었던 거 틀린 게 여기서 이렇게 되네.
아, 그냥 시험 잘 보는 게 사실 더 나은데.
그니까.
근데 이쁘시네요, 되게.
그래, 내 역사 3점이랑 바꾼 거라 생각하자. 역사 3점이랑 하면 되게 해지 아니야?
아니, 역사 3점이랑 이 그림?
3점이랑 이거를, 씨, 완전 좋은데?
<laughs> 너 되게 합리화한다. 가방이 안 들어가잖아.
어떡해. <laughs> 집까지 어떻게, 나 심지어 갈아타야 되는데?
아니, 좀 더 작았으면은, 내 가방에 넣어줄까라고 해줄 수도 있는데,
어떻게 우겨 넣기라도 했을 거거든? 어. 아니, 가방보다 커. 얘한테 가방을 넣어야 할 거 아니야? 얘한테 맡겨야 돼.
이분한테 좀 사신인데 가방 하나만 달라고 했어.
안 돼요?
가방 하나쯤 있지 않을까? 사신이면?
아, 예쁘네. 아, 화가 풀리네, 갑자기.
화가 나긴 했었어?
아니, 이거 처음 막 크기 보고서 놀랐단 말이야. 약간 화났었어. 아, 안 돼. 시원하다.
되게 바다 같지? 수영장 같지? 왜 이렇게? 아, 저것 때문에. 지하주차장?
화끈해졌어.
사람 겁나 많아.
네, 아무튼 기분이 좀 좋네요.
집 가서 뭐 할 거야?
그래서 엄마 자랑해야지. 엄마, 봐봐.
딸 성공했어.
엄마 딸 이름으로 뽑았어. 엄마 복권 당첨됐어. 야, 우리 알라딘 갈래?
지금이라도 가기?
갈까?
갈까? 브이로그 4분밖에 안 나왔어.
맞아. 한번 할까? 가자.
응, 우리 중간에 잘라야 한단 말이야.
왜 이렇게 너무 안 찍었어? 아까 재밌는 거 있어. 다 찍었어야 돼. 화를 막는 거야? 아니, 시험 망친 게 여기서 그냥 미슐린? 뭐야?
아?
미슐린 가이드라 써있어. 오, 멋진데.
오, 맛있나 봐.
그냥 붙여놓기만 한 건가?
아, 그냥 산 건가? 직접 디자인? 야, 미리 캠퍼스에 저런 거 있는 거 아니야?
미슐린 가이드. 곧 예정.
곧 할 거임.
진짜 제가 두고 보세요. 나는
이게 언제 끊어야 되지?
아, 근데 포도즙 먹으면
이걸 들고 간다고? 죽을 뻔했어.
아직 안 죽어. 사람이 쉽게 안 죽더라.
어, 여기서 굴러떨어지면 죽어.
아니야. 내가 최고 4,900원 내가 여기 처음 왔을 때 못 살고 있는 거지. 아닌가?
타이밍을 놓쳤어.
아니야.
어떡하지? 이러고 있어, 지금. 직접 청약지도.
약간 소설 쪽으로 가. 자연스럽게 만화책 쪽으로 가는 거야.
홍학이 자리, 홍학이 자리. 만화책 한번 봐봐, 그래도.
그래, 이거 들고 있는데 만화책 안 보면 진짜 범죄임.
너 진짜 이상해.
이거 안 보면 진짜 범죄임.
암살교실.
어, 뭐야. 용산 파티 짐꾼.
아, 뭔데, 이게.
<laughs> 몰라. 짐꾼이래.
너가 지금 짐꾼이 필요하긴 해.
그러니까. 매우 필요해, 지금.
사실 신발의 소리.
아, 볼 때마다 너무 웃겨. 어떡해. 내가 이걸 들고 있다는 게 너무 웃겨.
야, 학교에도 들고 와라, 그냥. 졸업하는 날.
그럴까? 이게 내 최고 이게 솔직히 내 인생에서.
1등 한 번도 해본 적 없다며?
그러니까 이게 될 줄이야. 아니 그냥 쩌리 해야 되나?
야, 너 광고하면 여기서 나라면 그냥 가진다.
나도 근데 갖고 싶어. 약간 영광적인.
야, 홍학의 자비 이런 거 어디 있지?
야, 하나 더.
히가시노 게이고. 야야야. 우리 최애 작가잖아.
어, 왜 여기 계시지? 진짜 많이 썼다.
남의 여자 보죠. 남의 여자 가면산장 살인사건.
그러니까 이거 유명한 것 같다.
난 저거보다 눈 덮인 그게 더 마음에 들었는데?
응.
먼지 읽어서 그런가? 그건?
그럴 수도 있겠지. 약간 추억 보정?
어디 읽었을 때도 그게 더 재밌었어.
근데 되게 생각해보니까 되게 장르를 가리지 않고 많이 쓰셨다.
되게 판타지도 써. 이런 아름다운 것도 써. 이렇게 막 살인사건 써. 죽은 집도 있어. 집이 얼마나 많은 거야?
많이 산장도 계시고.
이 사람도 진짜 많죠. 사실 잘 모르는, 이분 잘 몰라요.
무라카미 안. 솔직히 이름만 알아. 나 작품 하나도 모르는데.
여기도 있어, 히가시노 게이고.
무서워. 어디 여기 그쪽 칸 아니에요. 저기로 가셔야 되는데.
아, 일본 소설 대표 저자를 어쩔 수 없어. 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는 없나? 그 개인 칸이 있다는 게 쩌는 거야.
아, 이러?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나 약간 지금 멋있어, 그 사람.
너를 비틀어 나를 채운 이름 좀 멋있네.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근데 이 표지가 좀 그런데? 보여줄 수 있나?
너무 무서운데?
표지가 좀 보여주면 안 될까? 더
굳이 왜 저런 제목을 쓰는지? 그냥 더 안에, 저 안에, 그 안에.
안 해.
너 뭐 살 거야?
아니? 그냥 뭔가 들어오면 기분 좋잖아.
아, 그러긴 해. 책 냄새.
어. 야, 헌책 냄새는 약간 다르다고 생각해. 햇빛 같은 꾸며진 냄새가 아니야.
그리고 좀 집에 있는 냄새 그런 것 같게.
정말 인간적이야. 인정을 하고 아니면
야, 너 이거.
한 말이야.
아니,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지만 이미 실례야.
네가 이걸 들고 있고 라노벨 칸이 있잖아. 그러면 한 번쯤은 말해. 그 라노벨 좋아하는 거 있잖아. 어떤 시리즈 있다며.
응.
그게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 안 보이네.
그럼 미쿠라는 사람이 있었대.
어, 여기 있네.
미쿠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야.
응, 그치. 여기 있다. 잘했어. 어, 아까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였지? 그거밖에 없나?
그렇군요.
조용.
되게
여기 빨간색 영역.
여기랑 저기랑 되게 다르다.
이게 달라. 어, 야, 근데 표지부터 살색이 너무 많아.
아니, 그냥
이미 여자 둘이 안.
돼지와 사랑과 스트바키? 돼지랑 사랑하는가? 그러지 마. 흘러 넘칠 것 같다.
야, 표지 보기 너무 무서워.
하루에 7번 희망. 아, 주 1회구나. 하루란다. 내가 너무 어? 뭐야?
깜짝 놀랐어. 아, 아니구나. 깜짝이야.
아, 아니야. 음료수잖아.
깜짝 놀랐어, 진짜.
액체가 다 그런 걸 안, 편견을 그려. 야, 진짜 이상한,
대부분 다 남자 둘밖에 없는데?
그러진 않아. 도쿄굴? 여기 진짜 이상하다.
응.
야, 제일 이상한 그거 찾자. 제목.
그래.
대결이야.
어, 어디?
아, 저 찾았어요.
<laughs> 나도 방금 이거 봤는데.
성희롱 브라더스.
한번 표지를.
우리보다 더 심한 충동구매. 노예를 충동구매했다.
대단한 사람인데?
돈이 얼마? 어머나. 이 사람이 노예인 거야? 저 사람이 구매를 한 거야?
누구야?
충동구매할 것처럼 생기진 않았다, 근데. 노예인 듯.
이미 열심히 생각해봤어. 한 20번 생각하고 생각.
<laughs> 너무 없어 보이잖아. 20번 고민해서 노예를 구매했다.
나름 충동이었는데.
그치, 사람이 구매하는 거는 뭐죠?
어, 다, 어? 아, 우리네.
와, 심하다.
아쉽다. 진짜 여기 좀 수준 낮네.
아, 오히려 중국 아예 안 나오나?
중국 알았어.
다들 소장에서? 나루토 소장.
이런 미친 책은 소장해야 된다.
나 진짜 사고 싶어.
어떡하지?
나도 한번 만화책 시리즈 다 사고 싶다.
아, 나
근데 한 번도 그렇게까지 좋아한 적이 없어.
그냥 들고 있어줄 수 있어?
아, 잘했어, 잘.
야, 여기 진짜 너무 무섭다니까.
화장실 맞냐고, 이게.
어, 무서워, 진짜 여기.
죽는 거 아니?
아, 야, 진짜 이게 묘한 진짜. 잠깐만 보여줘.
야, 이건 내가 들고 있어.
알았어. 어, 이거 진짜 너무 무서운데?
야, 여기 배경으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고 해도 믿을 듯. 어,
네.
나 네 이름 말해버렸다. 짤.
니가 가져, 그 영상. 야, 이거 핸드워시 맞지?
소장하려고. 근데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거 아니야?
어, 맞구나. 야, 나 뭐 약물인 줄 알았어, 좀 전에.
미안한데 믿어 좀.
있어가지고.
미친 관계자의 출입금지 왜 이렇게 많아?
어, 진짜 여기 좀
ASMR 또 해야지. 시각적 팅.
야, 약간 백룸 같지 않아?
여러분들 없는 거 아니? 아, 있다.
여기 다시 나오는 거 아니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사람 다 사라진 거 아니지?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엄마 엄청 부러워하겠지?
<laughs> 오, 쉴드. 니 딸이 저거 뽑았다고 하면 기분 어떨 것 같아?
대단한데? 우리 딸 한 번에 뽑은 거야?
아니, 두 번이야, 근데.
아, 그래도 잘했네.
<laughs> 정확히 생겼네. 근데 이거 올리잖아? 세상 사람들이 다 널 부러워할 수도 있어.
맞아.
얼마나 부러운 일인데, 이거. 야, 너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수학 못 하잖아.
어, 나랑 필요한 건데? 접속 미래과학? 아, 필요한데 좀.
너 수학 끄는 이유로 이렇게 내려갔다는 이야기가 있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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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우리 좀 돈지랄 좀 덜한 거 같지?
그러긴 해.
우리 인형 뽑기 할래?
그럴까?
어, 미안해. 괜찮아?
나한테 하는 말이 아니었잖아.
말도 한다는 말이야.
너무 시선이 내가 아니었는데?
어.
어?
눈은 너무 본능을 따라가는데 입은 가식을 떨고 있어.
<laughs> 지옥 가는 것 같아. 죽어서 가는 것 같아.
이제 갑니다.
우리 사실 아까 화장실에서 죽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거의 화장실 맞지?
안 끝나는 거 아니야, 계단? 안 올라가지는 거야, 계단. 아니다, 이거 영수증.
어. 야, 우리 갈까 이제?
아니, 담배가 더 많이 보여.
좀 무서워 나.
담배 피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는데 뭐 시작한 거 아니죠? 피어싱 할래?
그럴까? 그냥 아무 데나 뚫을까? 혓바닥 뚫어주세요.
개 아플걸, 너 밥 못 먹어, 오늘. 아플 대학. 대학교 갈까?
야, 우리 대학 가자.
본인이 효도해야지. 이미 불효도 했는데.
아, 야, 우리 이미 시험 망친 걸로 부류 많이 했는데.
아니, 당신이 이걸로도.
<laughs> 그런가?
우리 좋은 데와?
우리 거기 또 이디야 있는 데가 있어.
그래?
돌아가자. 여기 아닌 것 같아. 잘못 것 같아.
우리 올 곳이 아니야.
이 약간 길이 보일수록 우리가 오면 안 될 것 같아.
우와, 완전 노랗다.
야, 너무 벽부터 너무 진심인데, 콜티네?
그거 알아?
뭐 하는 거야?
막, 여기 위치에 막 돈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퀴즈 내는 그런 거 있잖아.
아, 맞아.
그런데 나오는 건물 같아. 막 옐로우 어쩌고 해가지고. 그러다 막 실종되고 그거 찾던 사람. 차량에 심심풀이로 보는 그 다음에 맨날 나오는.
원래 있다.
신기한 게. 와, 이건,
야, 눈 멀 것 같아, 이거.
나 약한 거 아니지?
아우, 야, 나 아파.
야, 이런 친구 처음 본다.
잠깐만. 나 일단 해볼래.
그래.
찍어줄게. 너 뽑는 장면 찍어줄게. 뽑아야 된다. 멋있는 거 하나 따야지.
어. 어떤 게 나을까? 이건 안 된다.
오, 야, 그거.
아니다.
아, 그거, 어어.
아, 긁었네.
약간 제대로 긁었어. 야, 얘도 나쁘지 않아.
야.
얘는 제일 낫지 않아?
얘?
아니, 네 옆에.
얘?
아니, 얘 누워있잖아.
아니, 너, 얘.
아.
아, 애매하다. 얘로 가자. 나 얘 안 잡히는데? 얘로 갈까? 이런. 긁어주기 1,000원. 됐다. 돈지랄 끝. 저! 세상에 노래!
어어?
야, 우리 약했냐?
야야야. 때려. 니가 봐.
어, 오케이. 야, 우리가 저기 있는 동안 해가 진 거야. <laughs>
약간 졌겠지. 야, 가자.
뭔가?
어디야?
좀 먼데? 가자.
괜찮아, 괜찮아.
7분이면 도망가자. 너무 힘들었다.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한 거 없는데.
나 오늘 시험 봤던 까먹고 있다.
나 주말 같아. 주말에 오랜만에 니랑 단둘이 논 것 같아.
여기까지 와서 단둘이 놀는 거네, 지금. 내려가야 되나? 그냥 가자. 이랬는데 내려가야 되는 거면 어떡해?
아, 왜. 다시 땅 뚫어.
그래, 그러지 뭐.
지하 상가다. 지하로 가자. 우리 여기 지나가지 않았냐?
맞아, 아까 올 때 왔잖아.
아까 썰풀기 시작할 때였다.
응.